지팡이 자꾸 쳐요. 지팡이 자꾸. <clears throat> 가져, 뭐 없으니까. 블러드는 캘타스 페이지에 쓸 거예요.
나의 백성, 에너지와 마력에 중독됐지.
잠깐만, 너무 너무 가까이 온다.
양심이 파괴된 지 지독한 금단 현상이 발생.
그만 오고. 여기 와가지고 두 번째 대상부터 딜하죠. 두 번째 대상부터.
미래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.
네모와요. 두 번째 대상부터 딜한다고 했어요.
중단하기엔 이미 늦었다. 이제 아무도 날 막지 못해. 셀라나 아샬라노레. 암흑의 인도자 탈라드레드를 상대로 얼마나 버틸지 모르.
4, 3, 2, 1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버텨, 버텨. 이 악물고 버텨. 딜하지 마, 딜하지 마. 이 악물고 버텨. 버텨. 참아, 참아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참아내야 돼. 지금 딜 시작. 자, 다음 대상 확인해요. 다음 대상 확인해. 울트라드님, 울트라님. 마무리하고. 자, 전탱 힐 하러 바로 올라와요.
최고의 초인간 상대로 잘도 버텨내. 허나 무인망치의 힘에는 대항할 수 없어.
전탱 힐 지금 감아놔요. 다. 보호막 싹 다.
보아라, 군주 생존.
4, 3, 2, 1.
효녀님이 사 조언가 phase 때 암소님 먼저 줘요. 그 다음에 바람님이 이공수 주고. 풀 올 거야. 바람님.
카포니아, 놈들이 여기 온 것을
자, 카퍼탱.
4,
후회하게 해.
비축 수합하고.
3, 2, 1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이거 맞아줘. 보기가 지신 박으면서 맞아줘. 보기가 지신 맞으면 막아줘. 좀 더 가까이 가도 돼. 이건 말 안 했네. 그 옥시덴탈님 죄송한데 지팡이 들고 사조원과 다 일어났을 때 겁을 좀 맞아주세요. 지팡이 들고. 전탱 힐 지금 다 메꿔놔요. 지금 시작해놔요.
그 정도 실력이면 수석기술자 텔로니코스를 상대해볼
4, 3, 2, 1.
예, 근딜 조심하고. 잘 안 오니까 좀 오게 만들려면은 됐다, 그쵸? 죽음이 까비.
보다시피 내 무기고에는 상당한 무기가
이서인님 아니고 출혈님이 보기 눈속 주고 일제 맞춰줘. 안 되겠다. 눈속 없어. 방금 써가지고 몽키님. 나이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활탱일 잘 활탱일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보기 힐 밀린다 지금. 보기 힐 밀리잖아. 이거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 암소님 하지마. 예. 하지마, 하지마. 그냥 도발하지 말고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딜해, 딜. 맞아. 이거 스턴 한번 찍어줄 수 있으면 찍어주고. 도끼.
방패 어딨어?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네모 와서 준비. 네모 와서 준비. 나가있지 말고 진동 지금 다 깔아놔요 미리. 구축 수합 해주고 보이는.
내 놈들을 과소평가했나 보군. 모두를 한꺼번에 상대하라는 건 불공평한 처사지.
4, 3,
나의 백성도
나
2,
공평한 대접을
뭐 미리
1.
받은 적 없는 대한 거지.
퍼지지 마요. 버그나니까.
받은 대로 돌려주겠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자, 보이드님 아니고 저 암소님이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아, 팬님 보고 간다. 팬님. 진기가 펫 보축줄 준비. 도적 보축. 대상 밖에 확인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오케이, 마무리하고.
사십시오, 왕자님.
작은 쪽 바로 수합해줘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이거 내가 찔러놓을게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카퍼 마무리, 카퍼. 원딜 카퍼 마무리, 원딜. 두 번밖에 못 찔렀는데 죄송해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이게
오케이, 됐고. 아, 뭐야. 바로 와, 바로 와. 차단 와, 차단.
대상이 없습니다.
푸른노을님 차단 한 번만 해줘. 눈속 뭉캐님 전탱한테 한 번 해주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블러드 다 켜요. 드리블 가고, 드리블 가고. 블러드 다 켜, 블러드 다 켜, 빨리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히바우도님도 블러드 켜주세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캘타스만 쳐요. 쫄치는 거 아니야. 보기 힐 잘 보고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풀어줘야지, 풀어줘야지. 뭉캐님 빨리 풀어줘야지. 그렇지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이서희님 전탱 눈속하면 이어줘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내 의지에 굴복.
알 치는 거 아니야, 알 치는 거 아니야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이대로 물러날 내가 아니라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지금 쳐요.
반드시 내가 설계한 미래를 실현하리라. 이제 진정한 힘을 느껴보아라.
대상이 없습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다시 살아날 거거든. 한 번 더 잡아요. 이 현타에 한 번 더 살아나면 너무 좋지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내려오면 출혈 냥냥이님 전탱 눈속 한번 찔러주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네, 방패 안 낄 거예요.
4, 3, 2, 1.
전탱이 잘 보고. 밤님 불러도 한 번 더. 일단 최저 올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마냥 서 있기만 하려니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좀 더 기다려야.
캘타스만 치세요. 캘타스만. 힐 못 받으면 생성 먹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차단 잘 봐줘요. 차단. 전탱 중첩 높다. 차단 잘 봐줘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보막 좀 잘 감아줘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오케이.